가자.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오, 상대 둠피 있어. 좋았어. 둠피가 있다? 그러면 아나로 억제를 한다. 공식. 우리 팀에게 둠피의 억제를 맡기지 마. 내가 둠피를 억제해서 내 손을 탓해. 내가 못 재워? 내 잘못이야. 팀이 못 재워? 아씨, 탓할 거면 나를 탓해. 팀을 탓하지 말고. 그러면 내가 아나를 해. 어. 둠. 붐. 둠 트레. 오케이, wait wait. I'm go second floor.
넌 멀쩡하다. 징징거리지 마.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적을 발견했다. 치유차다.
Someone heal ban.
도움이 되어 기쁘고. 널 엄호합니다.
Hey, 소저님, 소저님, 애쉬. 애쉬 heal ban.
아파 보이는데 적이 여기 있다.
둠 못 재웠다.
치유가 필요하다.
오케이. 둠 재웠다. 둠피 heal ban.
난 여기 계속 싸워.
뒤에 트레.
적을 포착했다. 이쪽에 적이다.
브리기테 one, 브리기테 one.
적을 발견했다.
조졌어요. 어? 좋았어. 교환? 좋았어. 오케이. 난 나노를 줘.
날 멈출 순 없다. 날 믿어.
박밀이 없는 자. Nice. 좋았어. 뒤에 누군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혹시 트레 잡았나요?
반대한다.
어, 반대한다. 그렇대.
적을 포착했다.
Nice. 좋았어.
널 회복시켰다. 적이 시야에 들어왔다.
모두가 fire. 좋았어. 재웠어. Heal ban. 좋지 않아. 알갈. 밥을 깨. 밥을 깨.
뒤에 트레이서. 우리 겐지 용검을 썼어. 재우지 못했어. 힐 밴 딜라인 꽁듬 갈 준비. 오케이. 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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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오케이. 때리지 말아줘. 오케이, 거점을 비벼줘. 이게 앉아? 해줄 수 있지. 펄스를 피했어. 브리를 잡아. 나이스. 좋았어. 근데 저 수면총 많이 못 맞췄어 이번에. 오히려 이번엔 힐 밴으로 이득 개 많이 봄. 어, 얘 은퇴한 게 개바다. 얘 지금이라도 은퇴 번복하고 오버워치 돌아오면은 진짜 널색도 싹 다 잡을 듯 내가 보기엔. 뭐 이렇게 어렵게 싸워. 그냥 빨리 아나 그 돈 개 많이 준 다음에 타이탄한테 수면 넣고 걔 있잖아, 아이언클래드에서 덩치 개 크네. 걔 수면 넣고 그냥 힐 밴 넣으면 되는 거 아님? 오케이, 상대 한조 둠피
난 여기 계속 싸워.
들어갈 준비가 됐어. 아, 수면총 빗나감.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별로 좋지 않았어. 오케이, 자방을 썼어. 난 땡길 준비가 됐어. 둠피를 재웠어. 힐 밴을 넣었어. 한조가 던졌어. 한조가 힐 밴이었어. 살려줘. 오케이, 그냥 들어가. 두리님 앞에 봐. 그렇지. 둠피를 조져줘. 오케이 오케이.
내가 쓸모 없어지는 때는 내가 지원하. 나노 강화제 준. 넌 강해졌다.
들어가야 해. 두리님 들어와. 좋았어. 아, 근데 힐 밴이 개사기다 진짜.
하나 잡았다.
방금도 그냥 수, 둠피 수면 나온 다음에 힐 밴 넣고 그 다음에 한조 힐 밴 넣고 바로 이겼잖음. 나 트레한테 긁힌 거 빼고 그 전에 그 턴에.
근데 내가 지금 유튜브를 하나 봤는데 되게 재밌는 글을 하나 봤어요. 여기에 이제 누군가가 댓글을 뭐라 달았냐면은 상대방이 뒤지게 못하는데 뭘 올리냐, 솜브라가 은신 없이 프리 딜을 계속 넣고 있네 막 이러, 이러거든. 자, 우리가 비벼야 되는 상황이었어. 근데 가자마자 해킹하고 윈스랑 바티들 섞였고, 자, 한돌 잡았어. 자, 그리고 이제 시그마는 여기 윈스랑 붙어서 싸우면 개손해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가불기에 걸렸어 얘는. 그렇잖아. 이미 앞으로 나온 상황이었어요. 화물 밀려고 해가지고. 그리고 메이도 붙은 상황이었어. 근데 여기서 바, 불사가 빠졌지? 힐 밴도 빠졌지? 그쵸? 자, 그리고 내가 이 kinetic 한 거를 끊었어. 자, 그럼 시그마 입장에선 뒤로 빠져야 되고, 근데 메이는 자기가 할만하다 생각해가지고 앞으로 질렀고, 그쵸? 자, 이러면은 시그마 지금 양각으로 쳐맞고, 그리고 윈스는 화물 홀드하고, 바티도 지금 여기 불사 깔아 뭐냐 매트릭스 깔았잖아. 심지어 강착을 얘한테 썼어. 얘 입장에선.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얘기해서 솜브라를 볼 상황이 아니라 내가 아니어도 누군가는 어그로를 먹은 건데, 윈스한테 어그로가 쏠렸던, 바티한테 어그로가 쏠렸건 나한테 쏠렸을 수도 있어. 근데 어쨌든 결과는 쟤네는 우리 셋 중에 하나를 봐야 되는 거잖아. 비비는 윈스턴 또는 매트릭스 킨 바티스트 또는 솜브라. 근데 얘네는 바티를 선택을 한 거고, 근데 그러다 빨린 거고 이엠피 맞은 거고, 근데 메이공 올렸고, 여기라면은 거점 홀드 메이 혼자 해야 되니까 당연히 힐러들은 여기를 당기기보다는 이 메이를 뒤에서 연락에 때려내겠죠. 탱커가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얘네가 우리 팀이 우리가 이렇게 각을 넓게 넓게 쓰면서 메이를 poking을 하는데 뽕까지 썼어. 힐 밴 맞았어. 근데 그럼 얘네가 땡기려고 하는 타이밍이거든요. 땡기려고 하는 타이밍 잘 보면, 자, 요 타이밍이 정확히 땡길 타이밍이야. 우리 바티 불사 빠졌고 메이가 지금 뭐 힐 좀 많이 받고 버틴 상황이라. 이제 그때 이거를 내가 긁었다. 바티스트 딜각을 없애면서 아나를 프리하게 때릴 수 있는 딜각을 썼다. 자, 그래서 아나를 밀어냈어요. 그 상태에서 이제 메이 시프트가 빠졌고, 그 다음에 메이 시프트 혼자 빠지고 이러면서 아나가 생체가 지한테 빠졌어. 그렇지? 그래서 이제 용검이 왔어. 용검 왔네? 우리 턴이지? 그럼 가. 아니 이거는 누가 봐도 그냥 내가 운 좋아서 어그로를 안 먹은 것뿐 그 자리를 내가 잘 쓴 건데, 이거를 내가 뭐 상대 뭐 수준이 낮니, 뭐 솜브라가 뭐 그냥 아무런 견제도 안 받는데 이걸 존나 잘한 것처럼 몰렸네. 내가 얼마나 설명을 해야겠니? 네가 그렇게 게임을 잘 알면은 내가 굳이 이거 설명 안 해도 아, 뭐 솜브라 그냥 프리한 딜가 잘했네. 어, 솜브라 아무도 안 보네. 아무도 안 보는 상황을 좀 알으라고. 뭐든지 남이 한 거를 치켜 세워주지는 못할 망정 비관적으로 바라보면 참 인생이 고달파 진짜로.